안녕하세요. 소상공토크의 백설입니다. 오늘은 앞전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자전거 전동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기자전거는 볼트몬스터의 mb20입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에 arrow 패턴이 적용되어 있고요. 기본 스펙은 48V 350W에 11.6A 삼성 리튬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최대 출력은 540W라 도심, 오르막, 급경사까지 무리 없이 주행이 가능한 기체입니다. 네, 볼트몬스터의 mb20 이제 자세하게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몬스터는 고객의 소리라든지 AS 같은 경우를 잘 받아들여줘요. 그래서 본사에서 고객의 소리를 잘 귀 기울여주고 그 다음에 개선할 점이 있는 것들을 잘 듣고 기계에 접목시켜서 거의 완성형에 가깝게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손댈 게 없을 정도로 완벽한 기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타이어부터 보실게요. 20인치 와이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요. 뭔가 굵직굵직하면서도 튼튼해 보이고 승차감도 좋아 보여요. 그리고 평평한 도심, 이렇게 울퉁불퉁한 지형이 있는 곳, 또 이렇게 경사가 있는 산이라든지 좀 높은 경사가 있는 곳도 무리 없이 잘 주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일체형 휠이 장착되어 있어요. 보이시면 무광이에요.
마그네슘 휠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되게 샤프하게 빠졌어요. 디자인도 예쁘고 일체형이라 튼튼하겠죠. 무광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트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나중에 계기판 설명하면서 밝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 이게 어두우시면 또 추가로 라이트를 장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물받이. 물받이가 길게 빠져 있어요. 보시면 쭉. 그래서 물이 튈 염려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 서스펜션, 서스라고 하죠. 나중에 또 이렇게 서스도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 앞타이어와 동일하게 20인치 와이드 휠입니다. 20인치 <laughs> 와이드 타이어입니다. 네, 동일하게 물받이가 또 장착되어 있어요. 요것도 길게 빠져서 물이 튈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혹시 휠이랑 타이어랑 구분 못 하시는 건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당황했어요.
네, 이게 타이어, 휠.
<laughs> 말이 꼬여 타이어입니다. 네.
네.
마찬가지로 앞과 동일하게 일체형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타이어 내에는 튜브가 들어가 있습니다. Tubeless 타이어가 아닙니다. 참고들 해주세요.
뒤쪽에는 짐받이가 장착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바디에 장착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인지 이제 배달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기체이기도 해요. 짐받이가 낮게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통을 올려놓고 물건을 넣었다가 뺐다가 하기에도 높이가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 너무 높으면 팔이 아프거든요.
진짜 편하게 짐을 내렸다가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위치가 낮아서. 그리고 또 길어요. 나름 길어서 이렇게 큰 통을 장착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나요? 후미등도 여기 있습니다. 나중에 또 전원 켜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후미등 없는 기체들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하지만 요 볼트몬스터 MB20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은 페달. 페달은 플라스틱이 아닌 알로이 페달로 알루미늄 접이식 페달이 장착되어 있어요. 폴딩이 가능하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뒤로 밀어서 위로 당기면 이렇게 접혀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내려주시면 펴집니다. 요거는 여성인 제가 하기에도 무리가 없어요. 편해요. 잘 접히고 잘 펴지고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플라스틱 아니고
튼튼해 보이네요.
네, 알루미늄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앞쪽 기어가 여기 1단으로 있고요. 뒤쪽 기어 7단입니다. 뒤에 모터가 있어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48V에 350W인데 최대 출력이 540W라서 뭐 일반 도심, 언덕이 심한 곳이라든지 고르지 못한 길, 이런 길에서는 얘가 힘을 발휘해서 어디든지 무난하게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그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센서는 스피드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만 페달을 밟고 돌려도 속도가 붙어서 급경사가 심한 곳은 페달과 모터가 함께 가동되도록 페달을 힘차게 밟아주셔야 하지만 평지에서는 살짝만 밟으셔도 무리 없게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 안장 설명드릴게요. 안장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요. 지금 제일 낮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게 폴딩을 열 수가 있어요. 열어서 이렇게 보시면 단수가 있어요. 숫자가 보이시나요? 0부터 15까지 있고요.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0까지 하셔도 되겠죠? 저는 키가 작아서 15. 그리고 빠져요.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160인데 혹시나 저보다 더 키가 작으시거나 그런 분들은 여기를 잘라서 조금 더 위에까지 올리실 수 있어요. 이걸 자르면.
안장은 페달링하기 딱 좋은 위치가 제일 좋습니다.
그렇죠? 본인에게 맞는 높이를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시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앉아봐 주실 수 있어요?
네.
키가 어떻게 되죠?
160입니다.
162 여성분이 타더라도 딱 적당하게
핸들도 그렇고 안장도 그렇고 좋은 것 같아요. 핸들도 여기 보시면 똑같이 안장하고 같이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폴딩을 열어서 높낮이 조절을 해주실 수 있겠죠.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0에서 12까지 있네요. 저는 한 3, 4 정도? 이것도 본인에게 맞는 위치로 설정을 하시면 돼요. 뭐 낮은 핸들을 좋아하시면 더 낮추셔도 되고 높은 게 좋다 하시면 이렇게 높으시면 되는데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설정을 해주시면
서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돼요. 네, 피디님이 보여주세요. 체인지. 오,
이 정도면 쿠션이 진짜 괜찮은 거죠. 뒷서스도 한번
네. 잠시만요. 네.
좀 하드하게 요번에 이제 개선이 되어서 하드하게 바뀐 것 같아요.
잠시만요. 한 번만 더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 방구 끼는 거 아니에요.
서스펜션 잘 봤습니다. 자, 브레이크는 유압 브레이크. 왼쪽, 오른쪽,
앞뒤로 다 달려 있습니다.
네, 뒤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스크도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앞쪽?
당연한 거 아닐까요?
<laughs> 네, 앞쪽, 뒤쪽입니다.
유압 브레이크는 기본적으로 제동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아, 그렇죠. 그 다음 계기판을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전원은 왼쪽 꾹 눌러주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여긴 배터리 게이지고, 요거는 제가 달리고 있는 속도, 요거는 누적거리, 키로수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 모드에 1이 있어요. 단수가 1에서 5단까지 있고요. 1, 2, 3, 4, 5단까지. 단수마다 정해져 있는 최대 속도가 있어요. 뭐 1단은 5단, 5km, 2단은 뭐 10km, 이렇게 최대 25km까지 속도가 나옵니다. 5km, 10km, 15, 20, 25km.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요거 라이트가 켜져요.
라이트가 켜졌죠? 아주 밝습니다. 밤에도 무리 없이 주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더 밝게 주행하고 싶으시면 라이트를 장착해 주셔도 됩니다. 아까 또 말씀드렸던 요 브레이크 등 보이시나요? 깜빡 깜빡 잡았을 때 켜지죠? 네. 단수 내리는 건 마이너스, 오른쪽 옆에 마이너스 버튼 있어요. 이걸로 단수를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0단이면 거의 뭐 그냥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전거처럼. 보시면 마이너스 버튼도 길게 누르시면, 지금은 누를 수 없지만 길게 누르시게 되면 뭐 이렇게 언덕을 끌고 올라가야 되거나 내가 이제 이렇게 자전거를 끌고 가야 하는데 이제 힘이 좀 받았으면 좋겠다, 탄력을 받아서 갔으면 좋겠다 하실 땐 마이너스를 길게 눌러주시면 여기 또 불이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작동이 돼요. 모터가 바로 돌아가요. 그래서 길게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탄력 받아서 오르막길도 끌고 올라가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단수 보여드릴게요. 아까 7단까지 있다고 말씀드렸고 우측에 있어요. 여기 앞에 보시면 단수를 올리는 버튼이고요. 뒤에 보시면 단수를 내리는 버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1단이고요. 올라가겠습니다. 2단, 3단, 4단, 5단, 6단, 7단. 브레이크, 짠! 아주 잘 잡히죠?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모터를 이제 작동 한번 해볼까요?
아, 모터. 1단.
5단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5단으로 해드릴까요? 네, 5단입니다.
살짝만 저어줘도
모터 소리 들리시죠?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야외 주행하실 때는 그렇게 거슬리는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크지 않아서.
페달을 천천히 돌려도
네,
모터가 잘 작동됩니다.
멈췄습니다. 악셀 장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장착을 하고 여기에 커넥터에 꽂아만 주시면 악셀 형식으로 이용이 가능해요.
기본적으로 악셀은 이렇게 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잭이 미리 나와 있습니다.
커넥터가 있어요.
별도 구매로 추가로 장착하실 수 있어요.
구매하셔야 됩니다. 네.
배터리 한번 여는 걸 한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여성분들이 과연 할 수 있을까?
네, 배터리 보여드릴게요.
여성분들이 타기에는 진짜 괜찮은 기체인 것 같긴 해요.
네, 깔끔하고 디자인도 예뻐요.
예, 키가 뭐 크신 분들이든 지금 키가 162 정도 되니까 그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좀 남성적인 면이 있는 이 MB20을 충분히 타실 수 있으니까.
무리가 없어요. 네.
근데 과연 배터리는 쉽게 뺄 수 있을까?
도전!
보여주시죠.
배터리 여는 폴딩은 여기 있어요. 보시면 오픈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버튼 앞으로 누르고 당겨주시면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누르고, 예, 됐어요. 이렇게 열고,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절대 요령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이제 PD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게 일단 최대한 해보고 여성분들이 가능한지
아, 제가 지금 테니스 엘보 <laughs> 요령이 있나요?
요령이 있죠. 일단 킥스탠드 쪽에서 반으로 접어야 돼요.
그쵸? 제가 서 있는 곳이에요.
네, 왼쪽 손을 이제 나의 상체 쪽으로 당기면서 핸들 잡고, 그렇죠.
핸들을 잡고, 네, 오, 되네요.
딱 그 정도만. 그 정도.
요 정도.
배터리가 빠질 수 있을 정도만. 아니, 몸 쪽으로. 그렇죠.
이 정도에서, 자, 보시면
키.
우측은 컨트롤러예요.
좌측이죠. 그러니까 화면으로 볼 땐 좌측.
화면에선 좌측인데, 네, 여기에 컨트롤러가 있고 여기 배터리가 있어요. 배터리는 키로 열어주셔야 돼요. 자, 키를 꽂고 돌린 상태에서 쭉,
돌려서 쭉 빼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가능한데?
네, 배터리가 빠졌어요. 그리고
자, 배터리 빠졌을 때 이제 요렇게 다시 이제 펴야죠.
그쵸, 다시 결합을, 그쵸, 이 자전거를 집으로 들고 갈 수 없잖아요.
이제 배터리만 들고 갈 때 들고 갈 수도 있죠.
들고 갈 수 있는 분도 있죠. 근데 보통은 못 들고 가죠. 네, 그래서 다시 잠가주시고, 자, 이제 배터리가 없지만 얘는 자전거처럼 끌고 갈 수 있어요.
타고 갈 수도 있어요.
네, 타고 갈 수도 있고 끌고 갈 수도 있죠. 도난에 대비하셔야 돼요. 락 잠금 장치가 꼭 있으셔야 되고, 배터리 빼시더라도 꼭 잠금 장치 이용해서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집에 들고 올라가신다면 이제 이쪽에 충전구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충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이제 그냥 이대로 충전하겠다 하시면 이제 반대편 쪽에
제가 서 있는 곳이었죠? 네, 여기.
여기도 이제 배터리 충전구가 있어요. 이제 배터리가 끼워져 있을 때.
이제 요걸 집으로 들고 가서 혹은 사무실에 가져가서 충전을 하실 때 여기서 바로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이제 끼워 봐야 되는데 한번 도전.
넣는 모습. 네. 도전! 오, 됐어요. 어제는 못했거든요. 자, 쉽게 접힙니다.
이렇게 이제 다 접을 필요는 없습니다.
네. 배터리가 들어갈 정도의
이게 진짜 요령에 힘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자, 이제 마무리.
넣고 키를 돌려서, 키를 돌리면 여기 보이세요? 요게 왔다 갔다 해요. 당연히 이렇게 없을 때 배터리가 빠지겠죠? 체결 시 이렇게 해서 키가 빠집니다. 요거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자, 다시 펴서, 자, 됐습니다. 바로
좋은 경험 하신 것 같아요.
네, 집에 가고 싶어요. 겨울을 지나서 시즌이 와요. 봄 되면 이제 이런 걸 타야 되겠죠. 겨울엔 좀 추웠으니까. 봄에 수리가 제일 많이 들어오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겨울 동안 안 타고 방치하셨어요. 특히 제일 많은 게 타이어.
아, 타이어 펑크 나죠. 이제 특히 튜브.
네, 튜브가 있는 제품들은 무조건 가지고 오세요. 겨울에 얘를 <laughs> 삭혀놔가지고 <laughs> 가지고 오세요. 무조건 가지고.
그러니까 장기간 방치했을 땐 바람이 빠지기 때문에 특히 튜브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꼭 바람을 넣고, 아니면 저희 같은 지점에 오셔서 넣고 이제 타셔야 펑크가 안 나고, 그 다음에 많은 게 이제 배터리.
아, 그렇죠. 배터리.
예, 한 몇 달
방전시킨 채로. 네.
동안 타지도 않고 뭐 배터리 전원이 이제 없는 상태로 그렇게 타셨다가 이제 봄 돼서 타려고 하니까 이제 배터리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좀 나는 오래 타고 싶다, 장기간 타고 싶다 그럴 때는 그냥 방치해 두시면 배터리가 많이 망가져요.
네.
그래서 만약에 추운 겨울이라고 하더라도 자주자주 타줘야 배터리가 오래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대리하시는 분들은 배터리 고장이 잘 안 나요.
그렇죠. 매일 충방전을 하시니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충방전하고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냥 충전만 해뒀다. 그리고 안 타고 또 충전만 해뒀다. 그러면은 이게 배터리가 고장이 날 수 있어요.
수명이 지장이 가겠죠?
수명이 짧아져요.
네.
그래서 겨울이라도 잠깐 잠깐이라도 좀 타주고 좀 충전 다시 해주고, 한 달에 단 몇 번이라도 그렇게 해주시면 배터리를 오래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볼트몬스터 MB20은 가격이 어떻게 되죠?
아, 가격은 149만 원입니다.
적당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
네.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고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
네.
가격, 디자인, 브랜드 이것만 보시고 구매를 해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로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장착이 가능한가요?
구독을 해주셨다면 당연히 혜택을 드려야죠. 그래서 저희 부산에 있는 부산 강서구 명지전동 핫플로 오셔서 저 구독 눌렀어요. 좋아요까지 했어요. 이러시면 이제 또 깔끔하게 스로틀을 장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무료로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겨울에서 봄 돼서 이렇게 뭔가 내 기계가 괜찮은지 기본 점검도 가능하세요. 물론 최소의 비용은 들지만 점검하고 타시는 게 안전하기도 하고 기체를 또 관리하시는데 유용하기도 할 것 같아요. 전기 자전거는 모터 구동 없이 그냥 자전거처럼 이용하셔도 됩니다. 꼭 모터를 돌리지 않으셔도 돼요. 오늘 자전거가 타고 싶네 하시면 자전거처럼 이용하시면 되고, 좀 힘든 길이거나 경사가 있는 거나 가다가 좀 힘드시거나 하면 모터를 구동시켜 주셔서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부산 강서구 명지 전동 핫플에서 자체적으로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부담 없이 전화 문의 주셔도 되고 문자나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볼트몬스터 한정해서 되는.
네, 맞아요. 볼트몬스터 한정해서 이벤트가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사은품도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사은품까지 꼭 챙겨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